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김코치입니다.
어, 코치님 오늘 지금 햇살 굉장한데 오늘은 어디예요?
네, 오늘은요, 여기 인천시 주안동에 나와봤는데요. 공매 아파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공매 아파트 가격 되게 저렴할 텐데 분양가랑 입주금 어떻게 될까요?
시세 대비 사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고요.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넉넉하게 준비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어, 여기 공매로 나온 현장 주변 교통은 어떻게 될까요?
수인분당선 인천 석바위 시장역이 바로 도보 삼십 초 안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이고요. 일 호선 주안역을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그렇게 더블 역세권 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어, 더블 역세권 너무 좋은데 그럼 주변 환경도 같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초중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공원까지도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또한 대형마트, 재래시장, 그리고 대형병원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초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인프라를 다 누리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하주차장까지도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전실인데요. 전실 같은 경우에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 앞쪽에 들어가 있고요. 팬트리 공간까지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잔짐 같은 건 보관하시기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단차 시공과 띄움 시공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으로 깔끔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 한번 들어가서 먼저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인데요. 거실 채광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는 정남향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막힐 염려가 없는 모서리 땅입니다. 주방 끝까지 채광이 지금 쫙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총 사 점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거실, 넓은 거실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이 아닌데도요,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오히려 개방감이 더 좋은 것처럼 보여지고요. 안방이랑 거실을 이어주는 베란다 공간까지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자리 같은 경우에 광폭 사이즈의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사 인용 놓으시고 안마의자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거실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주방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조리대 겸 이제 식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식탁 등까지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식탁 의자 사용 가능하게 무릎 시공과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먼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비스포크 총 삼 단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위에 또한 상부장 잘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블루랑 이제 화이트 톤으로 전반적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상부 인덕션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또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 같은 경우에 안방인데요. 모든 방들이 지금 거실이랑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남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방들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은데요. 퀸 사이즈 침대 한 대 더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룸 공간인데요. 화장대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거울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붙박이장 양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가방이나 아니면 액세서리 같은 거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안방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 톤과 골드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깔끔하게 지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장 큰 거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코너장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많이 크진 않지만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해 보이고요. 그럼 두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모든 공간들이 활용을 하기가 굉장히 좋은데 붙박이장이 굉장히 잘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이 나무랄 데가 전혀 없고요. 채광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여기를 자녀방으로 활용하셔도 되시고 마지막 방 보여드리는데요. 마지막 방 또한 공간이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자녀방으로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메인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이 안방 화장실보다 사이즈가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전반적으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수납장 그리고 양변기, 세면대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까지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 안방이랑 가장 멀리 떨어져 있고 현 전실이랑 가장 가까운 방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중간방 사이즈랑 크기가 비슷하고요. 붙박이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여기 또한 모든 가구가 배치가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한 군데 더 있습니다. 네, 여기는 온전히 세탁실로만 사용이 가능한 그런 또 하나의 베란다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모든 세-, 베란다 같은 경우에 수도까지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 이제 전실이랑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요. 수납 공간을 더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인천 이 호선 석바위역을 도보 삼십 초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그리고 공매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집에 공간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요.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